봅시다. 177번부터 볼게요. 주격보어를 자리를 찾아내는 거죠. 우리 주격보어는 기본적으로 가장 핵심적인 게 이 두 가지였죠. 주어하고, 그죠? 주격보어가 동격이 발생하는 경우, 그렇죠? 당연히 이렇게 되면 얘가 품사가 뭐가 돼요? 얘 품사는 명사가 되죠. 명사라는 품사가 발생하게 돼요. 왜? 주어가 명사인데 주격보어하고 주어가 동격이면 그 주격보어는 명사라는 품사가 발생이 돼요. 또 하나는 주어의 성질과 상태를 설명하는 것. 그게 주격보어라고 그랬죠? 이게 주격보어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 주격보어는 뭐가 되는 거예요? 이 주격보어는 주어의 상태를 설명, 수식하는 거잖아요. 이게 수식하는 거니까 형용사가 돼요. 그러니까 요 자리와 요 자리를 찾아내는 게 이 177번서부터의 주격보어 찾기 게임이다. 한번 해봅시다. The beginning is the most important part of the work. 뭐 시작이 반이다 뭐 이런 얘기죠. 네, 시작이 그 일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그러니까 the beginning이 주어고 the most important part 요게 보어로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명사가. 178번이에요. We 이게 주어죠. Seem to learn life best lesson at the worst time. 가장 최악의 시기에 인생의 가장 훌륭한 교훈을 배우는 것처럼 보인다. 자, 우리가 주어고 to부정사 이하가 보어로 쓰이는 거죠. 우리가 배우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주어의 동작을 설명할 때 이 seem to 부정사가 발생한다. 그래서 seem to 부정사의 to 부정사는 주격 보어로서의 역할을 하는 거다라고 기억하시면 돼요. 179번입니다. My point. 내 요점은 바로 is that 이하다. 우리 that절이 주격보어로서 역할을 한다 그랬죠. 그러니까 우리가 주어나 목적어로서 역할을 하던 모든 애들은 주격보어로서의 역할도 다 한다 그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that절이 be동사의 보어 역할을 하는 거죠. 보다 we are spending too much time on detail. 우리가 세부 사항에 너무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다라는 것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that절 이하 전체가 보어로서 역할을 하고 있다. 180번입니다. Success is never permanent. 성공은 결코 영원한 건 아니다. 역시 주어가 success고 permanent가 보어로서 형용사죠. Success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성공은 permanent한 게 아니야. 그리고 failure is never final. 그리고 실패가 결코 끝이 아니야. 이 final도 형용사죠. 그래서 failure를 역시 수식하고 있는 형용사 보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permanent와 final이 두 개가 형용사인데 success와 failure를 각각 수식하고 있다. 그래서 이렇게 주격 보어로서 형용사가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거죠.
181번도 봅시다. Preserving our cultural heritage. 우리의 문화적 유산을 보존하는 것은 했는데 이 181번은 별표를 잠깐 치세요. 갑자기 여기에 be동사가 나온 상태에서 of 명사가 나와요. 그러면 얘를 뭐로 봐야 되나요? 라고 할 수 있죠. 보통 우리가 명사가 오거나 형용사가 와야 되는데 얘는 지금 전치사 명사가 왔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 of 플러스 추상명사는 아주 유명한 형용사 구문입니다. 아셨죠? 예를 들어서 이게 of 이것처럼 of importance 이렇게 importance 하고 명사가 이렇게 나오면 이건 important의 뜻이에요. important 이런 뜻이고 또 뭐 of 예를 들어 ability 이렇게 명사가 나오면 이거는 able 능력 있는 이런 뜻으로 형용사가 됩니다. 그래서 of가 명사를 특히 추상적인 의미의 명사를 이렇게 지니고 있으면 형용사로 취급한다라는 공식에 따라서 이 of 명사는 형용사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 of, be동사 뒤에 있는 of 플러스 명사는 뭐로 봐야 된다? 보어로 봐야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죠. be동사 주어를 설명하는 주어를 수식하는 그런 보어로서의 기능을 한다라고 이해하면 돼요. 그래서 이 181번 같은 문장들은 이게 보어다라고 쉽게 처음 보자마자 바로 단정 짓기가 어렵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자꾸 연습을 해봐야 아, 이것도 보어가 될 수 있어 라고 연습하면 되겠죠. 한번 해봅시다. 문화유산을 보존, 우리의 문화유산을 보존하는 것은 of utmost importance, 가장 중요한 것이다. 그래서 이 of 이하가 형용사 구로서 주격보어 역할을 한다라는 걸 알 수 있죠. Our prime purpose, 우리의 주된 목적은 in this life, 이 삶에서 예, 우리의 이 인생에서의 이 삶에서 우리의 가장 주된 목적은 바로 is to help others. 이건 to 부정사가 보어 역할을 하죠. 당연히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는 것이야 라고 해서 to 부정사가 보어 역할을 하고 있다. 183번은요. All you have to do, 당신이 해야만 하는 모든 것은, 이 all하고 you 사이에는 that이 생략됐어요. 관계대명사. 당신이 해야만 하는 그 모든 것은 is라고 나왔죠. 근데 좀 이상하죠? very는 뭔가요? 선생님 했는데 이 be동사 뒤에 다시 동사 원형이 나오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러면 애들이 당연히 이상하게 생각하죠. 아니, 보통 be동사 뒤에는 뭐 to부정사가 있거나 동명사가 있거나 아니면 뭐 that절이 있거나 아니면 아무리 못해도 ing나 pp가 와야 되잖아. 그치? 근데 be동사 다음에 그냥 동사 원형이 또 붙어 있잖아. 그러면 이거는 뭐냐면 여기에 to부정사가 생략된 거예요. To 생략, 그죠? 그러니까 be동사의 보어로서 역할할 때, be동사의 보어로서 to부정사가 역할할 때, be동사의 보어로서 to부정사가 역할을 할 때, 네, 이때 to는 생략 가능하다. 요거 기억하시면 돼요. 네. to가 생략 가능하다. be동사의 보어로서 to부정사를 써야 될 때. 뭐 여러 가지 예문 있죠. My hope. 내 희망은 is to travel around the world. 세계 일주를 하는 거야. 뭐 이런 문장 이렇게 썼을 때 요게 to부정사가 be동사의 보어로 쓴 거죠. 그러니까 요거 생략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my hope is travel around the world 이렇게 써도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아셨죠? 그래서 to를 빼도 상관없다라는 게 요 문장의 포인트인 거죠. 그래서 vary라는 단어가 to부정사인 거죠. 그래서 뭐예요? 당신이 해야만 하는 모든 것은 바로 is to vary your routine a little 이랬죠. 당신의 일상생활을 약간 네, 그죠? A little 다소 vary 다양하게 만들어. 당신의 그 일상적인 맨날 맨날 똑같은 일을 하는 것을 좀 다양하게 만드는 것이 당신이 해야 할 일이다 이런 거죠. 그래서 vary가 다양하게 만들다 뭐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 동사 원형, 원형 부정사가 역시 be동사의 보어로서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예문이죠. 184번입니다. 이건 뭐 조금 쉽죠. Love, 사랑은 is putting, 바로 be동사의 보어로서 동명사가 나왔죠. 사랑은 바로 putting someone else's need before yours. 당신의 needs 앞에 다른 사람, 어떤 누군가의 needs를 앞에다 먼저 두는 것이다. 직역하면 그거죠. 그러니까는 결국은 기본적으로 다른 사람들의 need가 있는데 그걸 갖다가 당신의 need 앞에, 그러니까 나도 원하는 게 있다는 거죠. 내가 필요로 하는 게 존재하는데 당신 것 앞에다가 다른 사람들의 필요성을 앞에다 두는 것. 즉 사랑이라는 것은 왜 부모가 자식한테 사랑할 때 배가 고파도 부모도 배가 고픈데 자식을 먼저 먹이잖아요. 그렇죠? 이런 부분들이 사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나도 배가 고프지만 내 아이가 배가 고프니까 걔를 먼저 배고픔을 달래줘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사랑이다. 이 표현이에요. 이렇게 putting someone else's needs before yours가 그런 뜻이다. 어쨌든 동명사가 보어 역할을 한다는 걸 알 수 있죠. 185번은요.
The last scene of the movie, 그 영화의 마지막 장면은 was so touching. 이거 touching은 분사잖아요. 그래서 너무나 감동적이다 이런 말입니다. 이 touching은 감동적이다 이런 뜻으로 그 분사로, 분사는 원래 형용사의 기능을 갖고 있죠. 그래서 이 보어 자리에 분사가 오는 거 너무나 자연스럽고 당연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186번입니다. You should stay focused on the day to day practice. 당신은 계속 stay 머물러 있어야만 한다 그랬는데 이 focused가 역시 분사예요. 왜? 집중한 채로, 집중한 채로 있어야 된다. 집중한 채로 있어야 된다. 너의 지금의 상태, 너가 어떤 상태로 있어야 되는지를 설명하는 거죠. you의 상태를 설명하기 때문에 focused라는 pp는 보어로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동사 뒤에 pp, ing가 왔을 때 이 분사가 될 확률은 굉장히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focused가 주어의 상태를 설명하는 보어다라는 거. 어디에 day to day practice니까 매일매일의 어떤 날마다 행하는, 매일매일 행하는 일들에 대해서 계속 집중한 채로 있어야 된다. 뭐 이 정도가 되겠죠. 187번은요. We all have ability. 우리 모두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 그 차이는 is how we use it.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쓰느냐인 거야. 이럴 때 이거 의문사가 보어로 쓰인다 그랬었죠? 우리가 역시 의문사가 be동사의 보어로 쓰임으로써 주어와 동격을 이룬다라 그랬죠. 차이의 내용이 how절 이하다라고 볼 수 있죠. 의문사가 충분히 보어로서 쓸 수 있다. 188번도 똑같은 구조예요. The question. 의문은 바로 is not whether we will die. 우리가 죽을 것이냐 아닐 것이냐에 있는 게 아니라 but not A but B죠. A가 아니라 B다 이거죠. How we will live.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이냐에 있는 것이다. 즉 question이 주어고 is가 동사인데 그거의 보어에 whether절 그리고 how절이 둘 다 보어로 온 거죠. 근데 not A but B라는 구문을 가지고 온 거죠. A가 아니라 B다. 그래서 whether절도 보어로 쓰이고 how절은 뭐 앞에서 이미 했듯이 보어절로 쓰이는 의문사다라는 거 이미 알고 있는 거죠. 189번입니다. A plan, 계획이란 is simply what you decide to consistently focus on. 당신이 지속적으로 집중을 무엇에다가 하는지가 바로 계획이다. 역시 be동사의 보어로 what절이 보어 역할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계획이라는 것은 너가 어디에 계속해서 무엇에 계속 집중할 것인지를 결정하는 것이 바로 계획인 거야 라고 해서 what절. 지금 187, 188, 189는 바로 절들이죠. 의문사절들이 이 문장 속에서 보어로서의 역할을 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이렇게 되면 주격 보어는 훨씬 더 목적격 보어보다는 심플해요. 사실은 뭐 문법적으로 심각한 놈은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이 주격 보어가 문법적인 문제가 나올 땐 요 놈만 조심한다 그랬죠. 주어 동사의 요 자리가 형용사가 와야 된다. 품사적으로 형용사가 와야 된다. 이 보어 역할을 하는 이 자리는 예를 들어 부사가 오게 되면, ly로 끝나는 부사가 오게 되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문법적인 문제는 요 자리에 밑줄을 쳐서 물어보는 거예요. 누가 와야 돼? 하고 물어보는 거죠. 왜 이 질문을 자꾸 하냐면 코리아는 이 문장을 해석할 때 부사로 해석하는 게 자연스럽기 때문에 자주 우리한테는 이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다. 근데 주격보어, 즉 걔가 주격보어라고 판단되면 무조건 형용사로 주어를 수식하는 게 맞다. 부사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놈만 조심하면 주격보어는 심각한 놈이 없어요. 알았죠? 그냥 뭐 우리가 알고 있는 뭐 to부정사, 동명사, that절, what절, 뭐 의문사절 얘네들이 주 보어로서 역할을 해. 이 정도만 알고 있으면 크게 심각한 자리는 아니다. 그러나 이제 목적격 보어로 넘어가면 4-2에서 말하는 목적격 보어는 주격 보어하고 거의 일치해요. 아셨죠? 거의 똑같은 여기 지금 선생님이 설명한 거 있지? 그거 여기서 목적격 보어에다 그대로 적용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주격 보어 자리와 목적격 보어 자리는 동일하죠. 그렇죠? 왜냐하면 주격 보어 이 자리하고 목적격 보어의 자리, 그죠? 요 자리하고 요 자리는 동일하다 보면 돼요. 우리 앞에서 이미 나올 수 있는 자리가 여기 저기 썼지만 이거 명사 아니면 형용사 나온다 그랬지? 근데 얘도 명사 아니면 형용사 나오는 거예요. 그지? 명사 아니면 형용사 똑같아요. 그래서 요 그 4-2에 나오는 예문들은 똑같기 때문에 해석만 쭉 하면서 찾아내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한번 봅시다. We make our own fortune. 우리는 우리 자신의 그 재산이죠. 행운, 예, 행운을 만들죠. Fortune은 재산, 행운 이렇게 다 표현돼요. 근데 we call them, 우리는 그것을 fate, 운명이라고 부른다. 자, 이 두 번째 문장, 두 번째 and 뒤에 있는 놈이 오형식으로 나온 거죠. We call them fate. Them하고 fate이 목적어와 목적보어 관계죠. 우리는 그것들을 운명이라고 부른다. 그러니까 them과 fate는 동격이 되는 거죠. Fate이라는 운명이라는 명사가 예, 목적격 보어로 간다. 191번. Experience make even fools wise 했어요. 이번에는 뭐가 나왔어요? Make 목적어, 목적보어 형용사가 왔죠. wise라는 형용사 나왔죠. 경험은 바보조차도 현명하게 만든다 이런 얘기죠. 예. 근데 우리나라 말로는 분명히 현명하게 만든다 이렇게 해석되잖아. 그치? 근데 영어는 어떻게 써야 돼? Wise. 요거 wisely로 슬쩍 써놓고 물어보면 애들이 많이 낚여요. 예, 이거 wise라고 꼭 써야 돼. wisely라고 쓰면 안 돼. ly를 붙이면 안 된다. 이걸 기억하라는 거죠.
192번은요. They unanimously appoint him a manager for his excellent leadership 됐죠. Unanimously는 만장일치란 뜻입니다. 그들은 만장일치로. 조금 어렵지만 예, 알아두시면 수능 필수 단어입니다. 만장일치로 appoint him, 그를 임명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지명하다, 임명하다 이런 뜻이에요. 뭐로? A manager, 매니저로. 자, 그가 매니저니까 이게 동격이 일어났죠. 그래서 매니저가 목적격 보어로서 쓰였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의 아주 우수한 리더십으로, 리더십 때문에 그를 매니저로 임명했다. 네. 193번입니다. I think a man's action the best indication of his thought. 나는 생각하기를 한 사람의 행동은, 행동 목적어가 바로 뭐라고? The best indication of his thought. 그의 생각에 가장 훌륭한 indication, 뭐라는 거예요? 가장 잘 나타내는 것이라고. 즉 어떤 사람이 행동을 보면 그 사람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가 딱 드러난다. 이런 표현이죠. 그래서 이 액션이 목적어고 best indication이 목적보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액션과 indication은 동격이 일어나게 된다. 그러니까 뭐 행동하는 거 보면 생각을 알 수 있어. 뭐 이런 뜻인데 목적어와 목적보어로 나눠졌다는 거죠. 194번은요. 나는 consider, 생각해본다. 매일매일 매일매일 a blessing. 그죠? 매일매일이 a blessing이고 a new beginning이라고. 그러니까 everyday가 목적어고 blessing이 축복이고 a new beginning은 새로운 시작이니까 얘네들이 보어가 되는 거죠. 즉 everyday가 blessing, 예, 동격, 축복, 그리고 새로운 시작 역시 동격. 이 blessing과 beginning은 뭐 엄밀히 말하면 동명사라고도 볼 수 있죠. 그렇죠? 예, 명사화된 동명사죠. 둘 다. blessing, beginning. A가 붙어서 그래요. 원래 동명사는 a를 안 붙이거든요. a나 the를 안 붙이는데 ing 동명사 앞에 a나 the를 붙이면 명사화된 동명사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해요. 어쨌든 동명사와 명사는 거의 족보를 같은 족보를 갖고 있는 놈들이기 때문에 똑같은 놈들이에요. 그래서 이 두 개가 지금 보어로 쓰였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195번 보세요. 여러 시간의 어떤 토론 후에 we finally found ourselves, 우리는 마침내 알게 됐죠. 우리 자신들이 in agreement, 예, 일치 안에 있다는 것. 직역하면 그거죠. 자, 여기 in 명사가 나왔어요. in 명사가 나왔어요. in 명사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전치사 명사가 나왔어요. 전치사가 명사를 가질 때 우리 아까 여기 of 추상 명사가 뭐가 된다 그랬죠? 형용사 구문이 된다고 앞에서 배웠죠. 그렇죠? 근데 전치사가 명사를 갖게 되면 머릿속에 딱 떠오르는 게 제일 먼저 머릿속에 딱 떠오르는 거 부사구가 있죠. 부사구. 부사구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목적보어에 부사구가 오면 말이 돼, 안 돼? 안 되죠. 그죠? 그래서 두 번째, 형용사구, 형용사구. 예. 그러니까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부사의 역할도 하지만 형용사 역할을 하는 거니까 지금 이 자리에 있는 in agreement는 바로 형용사구 역할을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읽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in agreement는 직역하면 그냥 일치 안에 있다 이런 얘기인데 in agreement는 우리 스스로가 일치된, 그죠? 일치된 하고 형용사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몇 시간 동안 토론을 하고 나서 우리는 우리가 합의에 이르렀음을, 마침내 합의에 이르렀음을 알게 되었다. 이 정도가 되는 거예요. 아셨죠? 그래서 목적어인 ourselves하고 in agreement가 이렇게 수식하는 거죠. ourselves를. 그래서 이런 195번의 in agreement 같은 경우는 생소하죠. 솔직히 그냥 뭐 뻔히 보이는 놈들보다는 좀 까다로우니까 조심하시길 바라고요. 196번입니다. Early to bed and early to rise에서요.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기, 이런 관용구예요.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기는 make a man. 이건 좀 쉽네요. 인간을 healthy 건강하고 wealthy 부유하고 and wise 현명하게 만든다. 거의 옛날 얘기죠. 옛날. 옛날에는 뭐 그랬겠죠. 예. 요즘에는 뭐 인터넷 있고, 그죠? 예. <laughs> 밤에도 놀 거 많은데 예, 무조건 잠만 잔다고 예, 건강하고 예, 부유하고 현명. 건강한 건 지금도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면 건강하죠. 예, 근데 현실적으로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날 수 있는 환경이 아니잖아요. 근데 wealthy하고 wise는 요즘하고는 좀 안 맞네요. 그죠? 요즘은. 예. 유튜브 많이 보면 좀 더 wise해질 수 있지 않나? 뭐 좋은 쪽으로 생각하면. 그리고 197번. Keep your thought. 당신의 생각을 positive. 긍정적으로 유지해라. 여기 positive가 목적보어죠. 목적어가 your thought이죠. 당신의 생각을 positive하게. 왜냐하면 your thought, 당신의 생각은 당신의 word, 말이 되기 때문이다. 198번. Tsunami left many people dead. Leave 목적어 pp가 나왔죠. 아주 유명한 구문이죠. 197번에 형용사 나왔듯이 저거 196번에도 형용사, 197에도 형용사, 198에도 dead 형용사 혹은 missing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쓰나미는 많은 사람들을 죽게 만들거나 missing 뭐하게 만들었어요? 실종된 상태로 만들었다는 거죠. 그리고 커뮤니티, 그 커뮤니티를 in ruin 폐허로 만들었다. 자, 이때 커뮤니티는 목적어고 in ruin은 목적보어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앞에 커뮤니티 앞에 생략된 게 뭐예요? 쓰나미 left가 되겠죠. 그러니까 쓰나미가 많은 사람들을 죽거나 실종되게 만들었고 또 쓰나미가 커뮤니티, 이 지역 사회를 폐허로 만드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198번은 and를 가지고 두 개의 목적어 목적보어를 갖고 있는 거죠.
이렇게 and 하나 집어넣으면 갑자기 돌림 노래가 된다는 거. 199번입니다. 나의 noise from my new upstairs neighbor. 내 2층 위층의 새로운 그 그죠? 그 이웃으로부터 나오는 소음은 drive me crazy. 요거는 crazy가 목적보라는 걸 알 수 있죠. 나를 미치게 만든다 이런 표현이죠. 그래서 이 자리가 crazy가 목적보 자리다. 예, 여기까지.